안녕하세요, 유동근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김일태 화백의 아트뱅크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김일태 화백님의 아트뱅크 개국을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아트뱅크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오늘은 새해 첫날 문화예술의 사랑방이자 아트뱅크와 대한민국 방송예술인 총연합회의 이사장님으로 계신 배우 탤런트이신 유동근 이사장님을 모셨습니다.
와, 전하 어서오세요.
어서 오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전하 새해가 밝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백성들에게 덕담 좀 부탁드리옵니다.
네. 그게 일관적인 얘기지만은 무엇보다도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우리 김일태 화백의 아트뱅크를 사랑해 주시는 그 독자 여러분들, 그저 건강하시기를 축원드리고 기원드립니다. 건강하십시오.
네, 전하.
네.
전하도 건강하세요.
또 우리 한때 국민적 영웅 우리 축구선수 송종국님,
우와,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야, 안녕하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네.
<laughs>
저도 오늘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하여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아, 경기가 안 좋은데 또 경기는 또 경기로 풀어야 되니까 <laughs> 열심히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네.
또 왕년에 빛나는 활약을 하셨던 그
네.
아유.
모델 김화성님 모셨습니다.
우와.
여자.
새해에는 원하시는 일 모두 다 이뤘으면 좋겠고요. 늘 건강하신 2020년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네. 우와.
와, 어쩜 저렇게 우아하시고 고우세요.
정말 사실 여자들이요.
네.
나이가 들면 나이살도 있고 참 이렇게 좀 찌그러지는데 다들 어쩌면 그렇게 그대로 관리를 잘하셨어요.
네.
아, 여기 진미령 선생님만 하겠어요? <laughs> 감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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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너무
시간
역시.
관리를 잘하시니까.
내주셔서 감사해요.
아닙니다.
네.
제가 이 새해에 우리 그 유동근 이사장님을 첫 이렇게 게스트로 모시게 된 데에는 저희 아트뱅크가 문화예술의 공간이지만 우리 유동근 이사장님은
네.
그 한국의 많은 방송예술인 총연합회를 이끌고 계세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시면서 참 그 다양한 많은 목소리를 다 수용하시면서 그 단체를 이끄시느라고 너무나 그 참 헌신적으로 열심히 하시는 모습에 참 그 어떤 존경을 표하고 또 조금씩 소외되고 약간의 권익이 가면 좋겠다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탑스타의 자기의 포지션을 내려놓으시고
네. 맞아요.
정말, 예.
내려놓으시고.
많은 분들에게 그렇게 열정적으로 작업복 입고 매일 현장을 다니시고 어린 학생들에게도 배움의 길을 만드는 그러한 일련의 그런 프로모션을 다 하시는 걸 제가 곁에서 보고 존경스럽고 그래서 저희 첫 게스트로 모시게 됐습니다.
세상에. 그러시잖아요. 배낭 하나 메시고. 네. 네,
잘하셨습니다.
네.
잘하셨죠.
잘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우리 화백님의 그 칭찬의 그 나열을 쭉 이렇게 들어보니까는 너무 제가 그 송구스럽고,
아유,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오늘 그 첫 시작에 이 물꼬가 굉장히 저 자신 입장으로서는 아주 감사하고 오히려 더 영광스럽게 생각이
네.
그리고 무거우셔야 돼요.
됩니다.
물골
<laughs>
말 못할 한숨.
트시니까.
<laughs>
<laughs>
아니, 이렇게 목소리만으로도 저희가 이렇게 편안해지면서 빨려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요.
이게 사석에서 뵈도 뭔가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어머! 유동근 씨다!
아니, 전화!
너무너무 좋아! 네, 전화! 그러면서 감히 다가오지를 못하시더라고요.
전화!
그런데 저는 협회 이사장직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일단은 다니시면 사실은 유동근님이셔요. 광고를 찍더라도 <laughs> 엄청 찍으실 수 있고 조금만 하셔도 어마어마한 부가 따르실 텐데 돈도 많이 이렇게 딱 이렇게 이렇게 <laughs> 나누시고 그런 어려운 길을 가셔요.
다 후배들에게.
제가 그 연기자 협회 살림살이를 보니까는 재산이라고는 딱 하나 있었어요. 그건 뭐냐면은 딱 그 코딱지 하나밖에 없었어요.
아이고.
야, 이 코딱지 하나 갖고 어떻게 이걸 잘 굴려서 <laughs> 우리가 살아야 되나.
음. 음.
근데 그게 이제 호기심도 오고, 그리고 우리 직업은 뭔가 그 역할을 이렇게 해내면서 그 일에 대한 그 성취감이죠. 아니, 코딱지 갖고 어떻게 이걸 잘 굴려서 살림살이를 거기에 이제 도전해 볼 만한 그게 아주 그 매력이었어요.
굴려서 살림을. <laughs> 아.
그래서 제가 이렇게 그 한 걸음 한 걸음 가다 보니까 주위의 도움으로 해서 그래서 이제 예술인 총연합회라는 이제 살림살이가 또 만들어졌죠.
예.
그러면서 이제 저희가 45년 만에 목동에 이제 방송회관에 이제 입주를 하게 돼요.
아,
네,
어우.
어려운 일을 해내셨어요.
아, 그러셨구나.
예.
그래서 그 입주하는데도 우리 김일태 화백이 굉장히 의무를 양으로 지원을 많이 해줬죠.
은덕, 양덕 다 이렇게.
예, 그래서 전화 한 통으로 친구 뭐 하시나 그러면은 방송회관에 있다고 그러면은 힘내시게 힘내시게. 그게 그 한마디가 그렇게 저한테는 사실 이 방송을 통해서 제가 처음 얘기를 합니다만 굉장히 따뜻했어요.
아,
예. 그러니까 칭찬이 성장을 이룬다고 그 한마디 한마디가 오늘날 제가 더 보람있게 일할 수 있는 더 어떤 수입을 창출해내는 것보다도 더 큰 몫으로, 큰 방향으로, 그런 데에 저는 친구 입장에서도 감사하게 생각하죠.
음. <laughs> 아, 갑자기.
아니, 무엇보다
아유, 왜 그러세요? <laughs>
저는 우리 이사장님이 제일 우리 유동근 이사장님한테 제가 그 감동을 받은 것이 어떤 친구이기 이전에 자기는 연기자로서
네네네. 음. 네.
<laughs>
국민들에게 많은 사랑도 받았고 자기가 이렇게 이제 이렇게 열심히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 나보다 사랑을 못 받고 열심히 노력하고 내일을 향해서 달리는 후학들에게 자기가 이제는 나 자신을 좀 내려놓고라도 그네들이 설 수 있는 공간을 자꾸 이렇게 만드는 일에 자기 남은 시간을 이렇게 보내겠다는 그 말이, 아, 이게 정말 살아있는 예술을 하는 그런
음. 음. 네네.
보통 사람이
아유,
사람이라는 그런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생각을
아니죠.
맞아요.
하면서 굉장히 친구이기 이전에 그 생각과 감성이
음, 음,
음.
아, 참 뼛속까지 예술인이구나 하는 그런 걸 느꼈습니다.
네.
또
아니,
음.
생각만 있다고 다 하는 게 아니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당연하죠.
아니, 자기 유튜브를 갖고 있을 만큼 유명한데 지금 여기 와서 지금 전화 때문에 절고 있는
자시고. 음.
그럼요.
맞아요.
예.
그러시더라고요.
네.
굉장히.
전화 앞에서 다
그러니까.
아, 예, 예.
전화 애들이.
감히 어디 그죠?
근데 우리 송종국 님도
그러시. 네.
그 국민들에게 감동을 준 어떤 그 스포츠인으로서는 그 참 전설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지금은 개인 방송도 하시면서 또 어떻게 꾸려가고 계세요?
네, 네, 네. 지금
아니, 선생님 그냥 대놓고 물어보셔도 돼요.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냐고 지금 <laughs> 옆에.
물어보세요. 네. 아, 저 이제 42입니다. 아, 제가 대학교 졸업하고 월드컵 때였었거든요.
근데 되게 나이가 들어 보인 그 느낌이.
아니요.
42에 은퇴한 지 7년 됐다고 그러니까.
네.
마음 들리면 형님이라고 하기엔.
형님을
우리도 42의 시절이 있었어.
아유, 네.
그럼요, 그럼요. 42 때 뭐 하셨어요, 전화?
훌륭합니다.
전화. <laughs> 전화.
그때도 전화였던 거 아니죠?
전화는 42 때요.
네.
네.
그냥 한국의 모든 그냥 테레비 시청자가 딱 그냥 전화에 고정되던 나이였어요.
네.
틀면 나오는 때 아니었어요?
그랬을 것 같은데요.
<laughs> 틀면 나오는?
그때는 전성기였죠.
그러면 용의 눈물, 응?
음.
용의 눈물에서 그 참 전화로서 이시 조선의 어떤
그 재방송 요즘 매일 보시잖아요. <laughs> 재방송.
그거 맞춰서 들어가시더라고요.
참 그 전성기셨죠.
네.
그때는 참 뵙기 어려웠습니다.
그랬어요.
친구라도 얼굴 보기 힘들었어요.
그때 우리 화백님은 그러면, 예, 우리 그때 화백님은 어떻게 42에 뭐,
촬영장에나 가야지 뵐 수 있지 뭐.
저는 42에 영국에서 열심히 그림
네.
아, 그때가요?
그리고 공부 열심히 할 때였습니다.
음. 아, 영국에서 또 공부하실 때였고, 한 분은 또 온 국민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음.
이 나이 되니까는 좀 해석이 되는 게, 우리 그 김화백을 이렇게 통해서 이렇게 그 느낀 건데, 그게 쉬운 게 아닌데, 무슨 얘기냐면은, 이 고집에 있어서 이 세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철학이 있고, 또 자기 그 세상의 어떤 신뢰라든지, 그 소신을 그 끊임없이 굽히지 않고 가는 게 이제 고집이라고 이제 그러는 건데,
네. 음.
음.
근데 한쪽으로 이제 편협된 그 고집을 아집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어, 맞아. 아직.
근데 이 두 저도 아니면서 고집 피우는 걸 뭐라고 할까요? 개고집이라고.
<laughs> 개고집.
근데 우리는 이 나이 때 우리 송종국 그 선수처럼 자기 그 소신을 갖고 누가 뭐래도 자기 길을 굽히지 않고 갔다는 그 고집의 공통점을 갖고 있죠.
음. 음. 아.
그러다 보니까 이 나이 돼서 그 서로가 그 교류하고 그 느끼는 그 폭이라는 것이 크게 말을 안 해도 느낄 수 있고 다가갈 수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재밌는 친구를 한 사람 봤어요.
음.
임금에 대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예, 임금 용자의 얼굴 안자 용안이다.
용안.
네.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말하는 사람 얼굴을 이렇게 봤어요.
음.
그 참 공부를 많이 했구나.
<laughs> 네네.
그런데 그 다음이 이제 문제예요.
어.
무슨 문제냐면은 공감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렇지.
아.
자기가 말을 하고 행동하는데 이 앞에 앉아 있는 사람들한테 어떤 불편함을 주는지,
네네.
음,
어떤 신뢰가 되는지 이걸 전혀 모르고 그저 어떻게 주워들은 지식 하나 갖고
아, 본인만 행동해요?
맞아.
학식도 없이 양식도 없이 그 사람을 보고 아, 그러니까 당신이 거기에 있구나.
거기 있구나.
거기까지밖에 못 있는 거야, 이런 생각.
거기 있구나.
예.
아.
그러니까 공감 능력이 없는 것은 결국은 어느 책에 나와 있어요. IQ가 낮다.
낫다.
예.
아, 바로 네.
근데 오늘 이렇게 그 첫 물꼬를 트는 우리가 이렇게 자리를 이렇게 같이 하는 분들은 다 공동의 그런, 예.
음.
아, 내가 이렇게 해야 앞에 있는 사람이 행복하겠지, 웃어줄 수 있겠지.
음.
예. 다 작은 희생을 하는 거죠.
어.
예.
<laughs>
그런 거는
<laughs>
어.
제가 어느 사석에서 간단한 사석인데 이렇게 보면서
네네. 음.
많은 걸 느끼셨구나.
아, 이거는 내가 굉장히 주의해야 되겠구나.
맞아.
아, 이렇게.
예.
전화를 친구로서 자주 거의 매일 보는데도 저희는 별 얘기가 없어요.
네. 네.
차를 마시던 식사를 하던 그냥 눈만 이렇게 한번 보고 눈 쳐다보고 조금 지나면 4-5시간 갔어요.
아, 네.
저희는 별로 대화는 안 합니다.
그거 역시
네.
그렇지만
공감이겠죠. 그렇죠?
음.
늘 궁금하고 어디 계신고 남을 위해서 아침에 눈을 떠서 운동화 끝내고 나의 삶, 나를 위해서 문을 박차고 나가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하면 우리 문화예술인들의 소외된 쪽을 내가 조금 더 이렇게 끌어낼 수 있을까 하고 배낭 메고 나가는 그런 친구 이사장님의 모습을 보면서 뭐라고 말을 해줄 수가 없어요.
음. 아. 음흠.
그냥 그 자체가 너무 아름다워서.
음. 음.
그냥 안 그러면 그냥 깨끗이 입고 아무데나 조금 왔다 갔다 해도 매일 큰 돈 들어오는데, 그런데 그런 걸 다 버리고 홍릉원 뭐 방 어디 어디
네네. 그런 분이죠. 맞아요. 음.
배낭 매시고 넓은 통바지 입으시고.
그냥 다 다니면서 그 공무원들 만나서 다 이해시키고 우리 문화예술인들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술인들을 위해서.
복지를 위해서 조금 좀 배려해 주십사 하는 그런 전화가 공무원들한테 매일 빌러 다니는
응.
맞아요. 아쉬운 소리 하는 게 제일
거야. 그런 모습을
그렇죠.
힘들거든요.
보면서 아, 참 훌륭한 일을 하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우리 많은 방송예술인들은 우리 이사장님의 그런 노고에 대해서 우리 잘 알아야 됩니다.
왜냐면 아직 조금 부족하니까. 네. 정말 알아야 돼요.
네.
그 부족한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네요.
저도 지금 현재 뭐 대한가수협회 뭐 이사로는 있지만 정말 부족한 것들이 많고 뭐 월급 받고 뭐 이런 게 아니에요. 그냥 희생이에요.
맞아요.
예, 배려하고 희생하고 봉사하고 그런 직인데도 서로 또 그거를 또 하려고 달겨들고 하다가 뭐가 안 생기면 나가고 그런 일이 필비재하거든요.
그러니까, 맞아요.
근데 총 예술인들을 위해서 정말 유동근 이사장님이 여기저기 안 다니는 데 없이 그래서 지금 많이 이렇게 통합시키면서 혼자 또 앞장을 서셔서 너무 좋은 일들을 많이 해서 저희 대한가수협회도 무조건 따라가고 있고요.
아, 박수를 보냅니다.
운동은 관계 없어요? 운동?
우와.
운동은 관계 없어요?
운동이요?
운동이 잘 안 뭉치나?
아,
운동도 요새는 스포츠맨도 예술인으로 하던데 이사장님 저쪽 축구 쪽도 우리가 이렇게
아, 축구만 들어가면 안 되잖아.
흡수해요?
흡수해요?
그렇게 되면 야구도 들어가야 되고
이게 이제
스포츠지.
스포츠.
스포츠를 다 들어가야
스포츠.
그런 것 같아요.
되는 거지.
이제 스포츠라든지 저희 이런 그 대중문화 예술 쪽도 궁극적으로는 가야 할 그 방향이라는 거는 하나가 돼야 된다는 거죠.
맞아.
그 하나가 됐을 때 어마어마한 그 시너지를 이제 만들어낼 수가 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외로울 거예요, 아마 송종국 씨도.
외로워요?
네, 그렇죠.
잘 뭉치진 않아서요. 예, 스포츠
그래, 그
개인
쪽은
얘기예요.
플레이예요,
그
예, 잘
다.
얘기예요.
뭉치지 않고
예.
네.
그리고 바빠요, 정말.
다들.
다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이게 운동을 할 때는 같은 게 동료에서 출발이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거기에 이제 스타덤에 오르는 선수가 있는가 하면은 거기에 또 오르지 못하는 선수가 있고, 그러면서 이제 거기서 어떤 동지간에 그런 것이 조금 조금씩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가게 되죠.
음.
예. 그러니까는 내가 운동을 몇 년을 했느냐에 앞줄에 서는 것이 아니라 유명한 선수다 그러면 앞에 서는 거죠.
음.
예. 그러니까는 그런 데서 뒷줄로 밀려났을 때의 아픔. 예. 근데 이제 이 말씀을 제가 왜 드리냐면은 제가 이 일을 하면서 궁극적으로는 소위 이 금메달권, 그러니까 1등을 한 사람들, 명성을 날렸던 사람들, 이 사람들을 한 공간에 모으게 할 수 있는 거는 인성교육관이라는 거죠.
음,
예.
네.
맞아요.
금메달을 딴 선수, 또 금메달을 못 딴 선수, 또 한때는 유명했는데 지금은 유명히 하지 않고, 그 선수들을 한 군데 모을 수 있는 것이 이거는 문화하고 스포츠하고 같이 어우러질 수가 있다고 봐요.
음.
얼마 전에 제가 이 얘기는 제가 그 김화백하고 이제 짜장면 먹으려고 차를 타고 가는데 아트뱅크에서 이런 얘기를 했다고 제 옆에서 서근서근 얘기를 해요.
네, 네.
무슨 얘기냐 하면은 이렇게 그 유명을 달리하는 그 어린 생명들, 거기에 대해서 그 얘기를 듣고 제가 그 차가 그 한강변을 가는데 굉장히 제가 감동을 받았어요.
음,
무슨 얘기냐면은 새벽에 이렇게 신문을 보고 있는데 어린 생명이 갔는데 이 선배들은 어느 누구도 말 한마디를 세상에 던지질 못한다는 질책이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그 다음날 우리 교육원 학생들이 수요하는데 원고를 쓰다가 그동안에 쓴 거를 버리고 저 자신을 이렇게 반성하면서 원고를 썼어요.
음, 음,
어떻게 쓰든지 이겨내길 바란다고.
음.
그리고 이틀 있다가 김화백하고 차를 타고 가는데 아트뱅크에서 그 메시지를 전달했다는 거예요.
네, 네, 그러셨어요.
예.
맞아요.
예, 며칠 전에. 예.
그거는 엄청난 선행입니다.
음,
예. 누가 보든 안 보든 그 한 예술가는, 그 그림쟁이는 세상에 자기 독백을 한 거죠. 그 얘기를 들으면서 제가 강변을 쭉 쳐다보면서 가면서 정말 좋은 사람이 내 옆에 있구나.
네.
음,
내가 이 사람한테는 정말 잘해야 되겠구나.
음,
예. 그거는 엄청난 제 마음을, 예, 제가 우리 동료들한테, 그리고 나서 이제 교육원 학생들한테 그 한 대목을 얘기를 했어요.
음,
내 친구 중에 화백이 있는데 이 사람이 유튜브를 통해서, 예, 이런 메시지를 전달을 하더라.
음, 음.
어떻다 어떻다 하더라. 갖고 생명을 벗겨내는 일은 멈춰져야 된다. 이 화백이 얘기를 하는 동안에 내가 가슴이 먹먹해졌다. 예, 그 친구들하고 치맥을 하면서 그것마저도 우리 일 아니냐. 이겨내라. 그게 영원할 것 같지만 몇 년 가다가 보면은 없어진다.
그렇죠.
그러니 이겨내라, 이겨내라.
이겨내라.
그러면서 이제 그 사석에서 제가 이제 우리 김화백 얘기를 이렇게 쭉 하니까는 저는 어떻게 저런 생각을, 이 우리 업도 아닌데, 예, 이 사람 그림을 그리는 사람인데 이 그림쟁이가, 이 화가가 자기 유튜브를 통해서, 예, 예, 그 메시지를 그것을 고민을 하고 그랬다는 그 포석은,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그건 간고히 그거는 해석할 수가 없는 대목이었어요.
맞아요. <laughs> 젊은이들에게.
제가 굉장히 크게 감동을 받았어요.
굉장히 큰
네, 네, 맞아요.
아유,
감동이죠.
맞아요.
감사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그 치맥을 함께하는 그 수료생들 다리 아파요.
다리가 네, 지가 올려가지고 됐습니다.
다리 좀 편하게 하세요.
다 쥐나셔서 코에 침 바르시.
네. 치맥을 <laughs> 함께했던 그 수료생들께 아트뱅크 구독을 누르라고 하셨나요? 우린 그게 중요한 거예요.
<laughs> 갑자기 으흐 으흐
그게 중요한데?
왕서방, 왕서방.
왕서방.
<laughs> 네,
제가 할게요. 예, 예,
네.
그래서 그 친구들이 직접 그 얘기를 좀 듣는 게 나는 더.
예, 네, 네. 아, 네, 네.
맞아요. 그 친구들 직접 들으면 또 용기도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럼.
생기고 삶 가운데도 같이.
자, 2020년 물고 이렇게 틉니다.
네.
예, 예.
야.
예, 우리 이 대한민국은 전 세계 여러 나라 국가 중에서도 조금 자원이 좀 부족한 나라죠. 그러나 이렇게 훌륭한 우리 유동근 이사장님이나 우리 국민에게 감동을 준 송종국 선수님이나 훌륭한 국민 가수 진미령님이나 뭐 다 이렇게 훌륭한 보석 같은 인재들이 다 아직 있습니다.
네. 진미령님.
그리고 이사장님은 특히 문화예술에 많은 이들을 발굴해서 새로운 미래에 대한 욕망에 가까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이런 훌륭한 분들이 계시는 한 앞으로 대한민국의 어떤 문화예술에 틀림없이 아름다운 꽃이 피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다 같이 우리 이사장님의 금년도 방송예술인 총연합회에 많은 회원과 많은 대한민국의 문화예술을 사랑하시는 분들을 이끌고 잘 연합회가 번창하시기를 저희들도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승승장구하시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건강하시고요. 시청자들에게.
시청자님들에게 덕담 한 말씀.
네.
아, 시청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제 새해가 경자년이더군요.
네.
그 특이하게도 그 쥐띠인데 하얀 쥐띠의 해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그 순백의 그 하얀 그 빛처럼 어떻든 간에 시청자 여러분 모두가 한 분 한 분 저희한테는 제일 중요한 분들이죠.
오, 이쁘다.
아무쪼록 올 한 해도 우리 대중문화예술인들을 좀 더 폭넓게 사랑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길 아주 진심으로 제가 기도하는 마음으로 읍조리 부탁드리고, 더욱이 시청자 여러분 한 분 한 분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그저 건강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모두가 건강하시고 제발 이 어린 생명들이 올 한 해만큼은 작년처럼 그런 일은 좀 안 일어나는 그런 한 해가 되길 소망을 해봅니다.
억울하지 않게.
여러분, 김일태 화백의 아트뱅크를 사랑해 주십시오.
우후!